저에게 어떤 불교신자가 와가지고요, 니가 목사야? 그 목사가 다 이, 이, 이런 인간이야? 어? 니 때문에 내가 지금 겪는 이, 니 사기 쳐가지고 내가 지금 겪는 공경 몰라? 목사 때리치우라고. 그까지 하나님 믿어갖고 네가 이렇게 됐으면 그냥 불교로 와, 불교. 이런 얘기 들었다고 치자고요. 전 죽고 싶을 것 같아요. 아브라함이 잘못을 저질렀는데 하나님은 왜 아비멜렉에게 심각성을 전해줬을까요? 저는 이거 이유라고 생각해요. 하나님의 경고도 무섭게 받겠지만 아브라함 일생에 그 수치감, 상상을 초월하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오늘 우리 현실 아닙니까? 이것보다 더 조롱당하는 일이 있냐고요. 반복해서 영화가, 드라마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내치시기보다는 이 일을 통하여 잘 가르치시고 지도하셔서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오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.